노동의 대가로 받는 급여, 다른 표현은 보수죠. 여기서 수는 원래 술잔을 권하다라는 의미에서 출발하여 보답하다로 뜻이 발전한 글자입니다. 그렇다면 원래는 서로 술잔을 주고받는다는 뜻이었으나 지금은 남의 말이나 행동을 낮잡아 이르는 말로 더 많이 쓰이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수는 갚다, 보답하다로도 쓰입니다. 술자리에서 서로 권하며 주거니 받거니 했던 모습이 담겨있죠. 두 번째 힌트입니다. 술을 따르다, 권하다를 뜻하는 글자로 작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말이 작부, 자작이 있습니다. 작부는 술 따르는 여인, 자작은 자기 잔에 혼자 술을 따라 마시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 힌트입니다. 다른 사람의 계획이나 행동을 무시할 때 흔히 이것 하지 마라 라고 할 때 쓰는 그 말입니다. 다 아셨지요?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수작입니다. 수작은 원래는 술잔을 주고받는다는 뜻이었답니다. 오늘도 한자 퀴즈 재밌으셨나요? 상식이 쏙쏙 유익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퀴즈에서 만나요.